그 전체 풀 코스로 등록을 하신 분이 사실은 국조전의 인연과 함께 갈 수 있어요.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? 이 오 주의 프로그램 속에는 여러분 골고루 들어가 있어요. 강좌가. 천부경도 들어가 있지만은 우리 역사도 들어가 있고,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왜 이 시대에 국조전을 우리가 해야 될까? 이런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이런 강의를 여러분이 함께 하셔야 전체적으로 아, 이 흐름을 알 수 있어요. 우리 역사와 현실과 모든 흐름을 알 수 있다. 그러나 현대인들이 여러분 너무 바쁘죠? 너무 바쁘다 보니까 시간이 안 맞아서 도저히 못합니다 하는 이런 분들이 계셔서 제가 통신 강좌와 청강 제도를 늦게 만들었어요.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풀코스를 안 하고 청강을 해버린다?
펜 챙겼어요?
이거는 안 됩니다.
펜 가져가. 내 드리려고 보니까.
그래서 이미 등록하신 분들은 풀코스로 여러분 열심히 이 강좌에 나와주셔야 됩니다. 그게 첫 번째 의무예요. 두 번째, 청강을 하시는 분들은 내가 한 번 듣고 만다 이런 생각 하지 마세요. 여기 현재 동영상이 지금 계속 촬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, 어, 청강을 하시더라도 통신 강좌로 이어질 수 있죠.
네.
예, 그렇게 해서, 어, 통신 강좌로 해가, 하고 또 여기 나와서 직접 얼굴을 보고 이렇게 우리가 피부로 느끼면서 귀로 듣고 하는 것이 강좌에서는 오감 교육이에요. 예. 저도 여러분 이제, 어, 석박사 코스 이렇게 공부했지만은 오감 교육이 안 되면 다 잊어버려요. 시간 지나면 다 잊어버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느끼고 여기서 깨닫고 뭔가를 여러분 얻어가야 돼요. 그리고 왜 이 시대에 우리가 역사를 알아야 되고 왜 이 시대에 국조전을 우리가 해야 되는가 하는 이유를 여기서 분명히 여러분 깨달으셔야 됩니다. 그러면 이건 여러분 인생 중에 우리가 한국 사람으로 태어났잖아요. 미국으로 태어난 게 아니고 그리고 한국 사람으로 태어난 이유를 여러분 아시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렇게 하면 여러분 함께 해주시고요. 오늘 등록을 이제 하신 분들이 있는, 다 이제 등록을 하셨는데 아직 이제 그 등록금을 아직 미납하신 분도 있고 여기 와서 주십니다 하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오늘 이제 전부 그 등록을 해주시고 오늘 이제 등록이 만약에 안 되는 분들은 구좌, 구좌로 꼭 입금을 해주셔야 됩니다.
내가 다음 행사 때문에 식사 자리를 못 가요. 여기서. 네.
예, 그렇게 해야 여기 강사님들 스님 상주에서 멀리서 오셨습니다. 차비 드려야 되고 다문 다른 강좌에서 백만 원, 오십만 원 못 드리더라도 우리 강좌에서 그래도 최하 삼십만 원을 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?
여기 오 주 빌리는데 여기 임대료가 <laughs> 엄청납니다.
여기다 하도 문질러가지고.
임대료만 하더라도 오륙십만 원 들어가요. 그리고 이 행사를 하는데 여러분 먹을 거 하나하나 챙기고 다 이렇게 준비하는데요.
통합해서
제가 꼬박 한 오십 일 걸렸어요. 예, 오십 일 하루 네 시간 잠자고 스무 시간을 움직였습니다. 여러분 거짓말을 할지 몰라도 제가 물병을 얻었어요.
박수 한번 칩시다.
제가 굉장히 강한 사람인데 병이 잘 안, 안 오는 사람인데 눈이 퉁퉁 부어요.
저는 행사 때문에 가거든요. 식사 때라도 여기서 여기서 인사드리고.
그래서 오늘은 조금 가라앉았지만은 여러분 이런 준비를 하는 우리 운영위원들이 각자 직장이 다 있습니다. 저도 직장이 있어요. 제 연구소 운영합니다. 시간을 빼가지고 조금 조금씩 이렇게 보태서 하는 거예요. 여기에 제가 월급 주고 사람을 쓸 수가 없어요. 여러분 이해하시죠?
네.
예, 이런 어려운 여건에서 교육을 준비하고 이끌어간다는 걸 여러분 이해하시고요. 그래서 여러분 이제 등록금이 십만 원 아닙니까?
네.
그 다음에 청강비가 삼만 원이에요.
네.
그래서 그 강좌비를 여러분 주시고 또 형편되는 분은 협찬도 좀 해주세요. 해주시고. 그래서 이 강좌가 성공적으로 이어져야 다음에 가을 강좌가 또 개설이 됩니다. 가을 강좌에는 조금만 제가 힌트 드릴게요. 이제 이 시대는 상담과 명상의 시대입니다. 그렇죠? 서양에서는 이미 명상의 바람이 불었어요. 이 한국의 명상의 바람이 서구의 심리학에서 받아들였어요. 그래서 제가 심리, 심리학을 이제 공부한 사람이기 때문에 심리 전문가입니다. 서양에는 명상으로 많은 심리 프로그램을 지금 만들어내가지고 온 세계가 들끓고 있어요. 근데 이게 역수입이 돼가지고 한국에서도 지금 굉장히 지금 붐이 일어나고 있죠. 자, 이 붐을 이제 가을부터 서서히 제가 공개합니다. 이제 프로그램이 들어갑니다. 그럼 여러분들이 심리학도가 아니더라도 여기서 심리학과 명상을 여러분 공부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제 인연으로 많은 교수들과 아, 현재 있는 분들이 심리 예, 전문가들이 이제 참여를 할 거예요. 그러면 국조전 여기 오시면 정말 모든 것을 배우고 얻어갈 수가 있을 거예요. 예, 그런 이제 팁을 제가 드리고, 네, 감사합니다.
뜨거운 박수를 한번 칩시다.
자, 오늘 이제 에, 이렇게 두 시부터 여러분 식을 하고 두 강좌를 열강을 했는데 여러분 한 사람도 이렇게 가시지 않고 눈이 지금 촐망촐망합니다.
오늘 참 반가워요.
너무 기뻐요, 제가. 야, 이게 참 보람있다. 예, 보람있다. 이렇게 생각을 하고, 자, 여러분 고맙습니다. 이제 오늘 돌아가시고 이제 에, 저녁 식사를 예약하신 분들 있죠. 식당이 지금 바뀌었어요. 식당 예약을 여러분 신청해 준 분들이 열여섯 명인가 신청을 했는데 삼십 명 이상을 해야 문을 열어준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집은 캔슬이 됐어요. 그래서 요 식당이 어디냐면 요 바깥에 나가면 좌측으로 십 미터 가면 모랑 솥밭이라는 데가 있습니다. 모랑 솥밭 지하 일 층 소고기 콩나물 솥밥. 예, 그 집으로 여러분 다 모여주십시오. 자, 여러분 오늘 끝까지 자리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
네.
자, 안녕히 가십시오.
감사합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또 봬요. 음.
대단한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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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대단하신.
아, 예, 예, 예.